네, 저는 지금 물 표현을 해주려고요. 네, 레진을 섞고 있습니다. 네, 레진에다가 도료를 넣어서 아무래도 뭐 이런 류의 물은 뭐 깨끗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서, 네, 약간 더러운 물, <laughs> 흙탕, 이끼 많은 물. 네, 여기 뭐 그냥 뭐 별거 없어요. 브라운색이랑 클리어 그린으로, 네, 해줬고요. 레진은 요거 썼어요. 요거 G코트라는 거. 이게 빨리 되더라고요. 예, 1시간짜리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1시간짜리, 뭐 3시간짜리, 12시간짜리 뭐 경화 시간이 틀린데, 그냥 뭐 제가 자주 쓰지는 않기 때문에 물 같은 거를 그냥 간단하게 쓸 용도로, 네, 대용량으로 사거나 하진 않았어요. 이거를 좀 빨리, 네, 완성을 시켜서, 네, 탈출하고 <laughs> 싶습니다. 그리고 여기 밑에는 미리 이제 그 스틸워터라는 거가 있어요. 뭐 여러 회사에서 판매를 하는데, 네, 스틸워터라는 걸로 일단 방수 처리 비슷하게 한번 이렇게 쫙 발라줬고요. 레진 작업할 때는 저게 중요하거든요. 이게 스며들거나 어디로 이렇게 새거나 이러면 안 되거든요. 네. 뭐 그런 취지에서라도 스틸워터를 바닥이랑 전체적으로 한번 발라주시는 게 좋아요. 스틸워터라는 거. 이런 작업 하시면 이런 거 있습니다. 이런 거 스틸워터. 네, 이런 걸 한번 이렇게 붓으로 쭉쭉쭉 펴 발라서, 네, 방수해준다 생각을 하시고 작업을 해주시면 좋습니다. 네. 이 통이 좁아서 잘 섞이질 않습니다. 종이컵으로 좀 옮겨 담아가지고. 그리고 이제 레진 같은 거 이제 기포 생기잖아요. 이렇게 이게 저어서 하고 이제 붓고 나면 기포가 생기면 그 기포 올라오는 부분을 토치 같은 게 있으면 좋은데 토치 같은 게 없어도 그냥 라이터로 퐁퐁퐁 해주면, 네, 퐁퐁퐁 하고 터집니다. 네. 자, 부어볼까요? 네, 흙탕물이 됐죠. 네.
이런 작업들도 참 재밌어요. 요새는 뭐 아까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뭐 비싼 그 레진 같은 거를 사지 않아도 뭐 간단하게 저렇게 쓸 만큼만 적은 양으로 그냥 구매해서, 네, 이런 작업을 다 하실 수 있어요. 요새는. 네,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뭐 해보기 전에는 모르잖아요. 네, 뭐 이게 어려운지 어쩐지 뭐 안 해봤는데 어떻게 합니까? 내가 할 수 있는지 없는지. 그냥 해보세요. 크게 뭐 옛날에는 이런 걸 하려면 막 그 공업용 레진 뭐 막 이런 걸 갖다가 사서 했었어야 되지만, 예, 대량으로 그것도. 근데 이렇게 뭐 요새 소분해서 파는 이런 제품들이 많이 나오니까 크게 무리 없이 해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런 작업을. 확실히 좋아졌죠. 이런 부분이. 자, 그냥 다 볼게요. 이 정도만 타면 될 것 같은데요. 저것도 잠기면 재미없으니까. 자, 이제 이렇게 해놓고, 네, 이거 이제 당겨서 들어서 보여드릴 수가 없으니까, 이렇게 해놓고 이제 여기 굳으면, 네, 되죠. 자, 네, 저 뭐 이런 작업도 합니다. 네. <laughs> 재밌게 재밌게 이것도 저것도 잘하던 못하던 여러 가지 해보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자, 저는 또 작업하러 갈게요.